안녕하세요. 돈 되는 경매 물건만 소개해드리는 부자경매 김인성입니다. 오늘은 인천공항에 있는 영종 신도시에 대지가 육백 평이나 되는 물건이 반값 이하로 진행되고 있는 물건을 가져왔습니다. 자, 오늘도 같이 살펴볼까요? 지도로 보는 오늘의 물건지가 있는 영종도 전경입니다. 위성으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영종 신도시입니다. 자, 인천국제공항이 보이죠? 그 국제공항 바로 인근지에 있는 주거단지 내에 있습니다. 영종도와 용유도는 이 천혜의 관광지죠. 한 해의 관광객이 최고로 많이 몰리는 이 을왕리 해수욕장과 이제 왕산 해수욕장, 또 여기 이제 무의도에는 또 대교가 신설되면서 주말이라든지 행락철에는 극심한 교통 정체가 일어날 정도로 많은 관광객이 몰리는 그런 지역에 있습니다. 또한 이 지역의 교통망을 보면 지금 인천대교가 남쪽에 있고 북측 방향에는 영종대교의 교통망이 신설되어 있는데, 이 중심부가 이 강남권에서부터 여의도를 거쳐서 경인고속도로에서 영종도로 진입하게 되어 있는데, 불과 강남에서 한 사십 분, 여의도에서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거리에 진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지역에 날로 발전할 수 있는 큰 요인이 지금 아주 눈앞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완공 예정이 있는데 인천시에서는 가장 많은 인구 증가율을 보이기도 합니다. 아, 그에 따라서 부동산 가치 상승이 크게 기대되는, 아, 그런 지역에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좀 가까이 볼까요? 이 지역은 그 자연 발생적으로 형성된 주거지역입니다. 그래서 땅 모양이 제각각입니다. 여기에 지목을 보면 전답, 대지, 이렇게 이제 혼재한 그런 지역입니다. 자, 오늘의 물건 땅 모양이 여기 네 필지로 되어 있는데 이런 모양입니다. 실질적으로는 세 필지라고 봐야죠. 한 필지는 그냥 도로로 걸쳐 있는 실오라기 같은 한 아홉 평 정도도 그 효용성이 없는 땅이지만 지금 그것도 매각 목록으로 나와 있는데 이런 모양인데 일반지의 땅 모양치고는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직접 가볼까요? 자, 진입로입니다. 아스콘으로 포장이 돼서 깨끗한 상태입니다. 포장한 지 얼마 안 됐죠. 자, 우측에 보이는 이 물건인데 담장이 견고해 보입니다. 또 건물도 독특한 그런 상태로 보이고, 바로 이 물건이 이제 상가죠. 자, 요것이 전이고, 아, 요 물건. 그래서 세 필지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아, 그런 오늘의 물건. 상태 상당히 양호해 보입니다. 아, 지금까지 물건에 대한 입지 분석, 또 물건의 상태를 잠깐 훑어봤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일 타경 일칠오삼사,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사일자 인천지방법원에서 진행하고요. 이 물건은 물건번호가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물건은 바로 물건번호 일 번입니다. 이제 공단 물건이죠. 입찰할 때는 물건번호를 기재를 해야지 최고가 매수인이 됐어도 실수를 안 합니다. 자, 오늘의 물건 목록을 살펴보면 우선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중구 운남동 오백일 번지, 또 오백일 다시 일 번지, 오백이 번지, 오백이 다시 일 번지 이렇게 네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필지에 총 천구백칠십오 평방미터에 오백구십칠 점 사삼 평. 아주 대단히 큰 면적입니다. 자, 요게 이제 목록번호 삼 번에 지목이 전인데, 지목이 전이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매각기일로부터 매각결정 기일인 일주일 이내에 제출을 해야지 좀 유효합니다. 자, 여기 이제 건물이 두 동 있죠. 단독주택이 지하 일 층에 지상 이 층. 아, 면적 합계를 보니까 이백사십삼 점 사 평방미터에 칠십삼 점 육 평. 자, 근린상가는 이백육 평방미터에 육십이 점 삼일 평. 또 제시외로 이제 컨테이너 두 동이 있습니다. 매각 목록에 포함돼서 매각 가격으로 형성돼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최초 매각 가격이 이십일억 구천이백칠만 삼천백이십 원에 시작해서 이 가격의 사십구 퍼센트대인 십억 칠천사백십일만 육천 원에 진행되는 아주 매력적인 금액입니다. 대지가 육백 평 되는 물건이 지금 십억대에 지금 진행되고 있다. 아, 이거 잘 눈여겨봐야죠. 자, 국토의 경우 이용해라는 범위를 보니까 이 지역은 이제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그래서 아까 확인한 대로 대지 모양이 이렇게 나와 있죠. 오공이 번지가 대지, 또 오공일 대지, 그래서 자연 녹지 지역이고 그 가운데 껴 있는 곳이 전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제 지적 모양이 이제 나타나 있고요. 여기 이제 분홍색 모양이 오늘의 물건지를 이제 표시한 내용입니다. 땅 모양이 일반지치고는 나쁘진 않고 또 건물이 져져 있는 땅은 거의 뭐 직사각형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아주 쓸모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여기 오공이 상가 용도로 쓰이고 있는 이 땅도 모양이 좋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다른 용도로 사용을 해도 충분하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자, 동영상에서 봤던 오늘의 물건, 건물을 좀 색다르게 짓는 면도 있고 건물 상태 상당히 양호합니다. 정원수도 전부 다 매각대금에 포함되어 있다. 도시가스가 아직 안 들어오기 때문에 엘피지로 연료를 사용하고 있다. 이런 것도 눈에 띄죠. 이런 것도 다 이제 매각대금에 다 포함되어 있는 내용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건물 개형도입니다. 땅 모양 그대로 건물을 앉힌 거를 확인하고요. 이 부분이 이제 도로에서 곧바로 이제 들어가는 주차장 부분. 일 층의 평면 구조도가 삼십육 평 정도 됩니다. 엄청나게 넓은 구조를 가지고 아, 사용하는 아, 그런 주택입니다. 방이 두 칸에 거실과 주방, 아, 운동장이네요. 상당히 큽니다. 이 층에 이제 가족방으로서 방 두 칸에 역시 또 거실 부분이 상당히 넓은 그런 면적을 가지고 있다. 아, 가족이 사용하기에는 아주 충분할 정도의 면적을 가진 그런 물건입니다. 예, 주택하고 상가하고 가운데 연결되어 있는 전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떤 형질이 변경되지 않은 아, 그런 상태를 보이죠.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반드시 제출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물건에는 이제 이게 지상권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상권에 관련된 부분은 뒤에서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상가죠. 근데 여기 이제 풍천 민물장어라고 이제 간판이 붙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영업을 하지 않는 것도 이제 우리가 확인하면서 또 건물 소유주도 에, 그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비어 있다고. 근데 이 풍천장어 이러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목공 기계하고 목자재들이 좀 이게 흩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업을 안 하는 그런 상태로 보이고, 이 금정개발은 소유자의 사무실로 지금 운영하고 있고, 이 부분은 아, 아까 이제 화단으로 조성됐던 부분이 아, 지금 도로를 이제 아스콘으로 포장하면서 훼손된 부분, 그렇게 지금 보입니다. 자, 건축물 관리대장을 보니까 위반된 내용은 없습니다. 이 주택은 이천구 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았는데 한 십사 년 정도 됐죠. 이게 지하 일 층에 지상 이 층까지 허가된 건물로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하고요. 또 요거는 이제 상가 건물 건축물 관리대장입니다. 요것도 역시 이천구 년도에 이제 지어진 건물로 경량철골 구조로 지어졌습니다. 자, 감정평가서 명사서입니다. 그래서 일 번하고 육 번 목록까지 인정가격이 평가돼서 이렇게 매각대금으로 나온 걸로 확인하고요. 또 여기에 제시의 건물로서 철제 컨테이너 박스가 두 개도 포함돼서 매각대금에 나온 것을 확인합니다. 자, 등기부 등본입니다. 권리분석을 해볼까요? 이 물건은 현 소유주가 이천구 년 오월 이십육일에 보존 등기를 해서 지금까지 사용 수익을 했던 물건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에 중구 농협에서 근저당권에 의한 임의경매 개시 결정이 들어온 그런 물건입니다. 십칠억 팔천삼십오만 구천이백팔십이 원이 이제 청구 금액인데, 여기에 이제 근저당 설정 금액과 청구 금액은 이 물건은 사건 번호 하나에 물건 번호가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단 물건이면서 물건 번호 각각 설정됐지만 실질적으로는 같은 금액입니다. 압류가 또 세 건 있고요. 근저당권은 이제 채권 이전이 돼서 지금 현재는 농협자산관리 주식회사에서 권리 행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자, 이 물건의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사 년 사월 삼십일일자 근저당권임이 이제 확인이 됩니다. 이 근저당권인 말소 기준 권리가 이제 소멸되면서 매각 목록에 설정되어 있는 모든 권리는 전부 소멸됩니다. 그래서 매수인이 인수하는 권리가 없다. 매각 목록 삼 번에 걸려있는 지상권 설정은 어떻게 되느냐? 분명히 이 권리는 말소 기준 권리보다 선순위입니다. 보통 그래서 이런 선순위인 경우에는 매수인이 인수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보면 이 권리는 어떻게 될까? 인수를 하는 권리인지 아니면 소멸되는 권리인지, 아, 이것이 또 하나의 권리 분석의 핵심입니다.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매각물건 명세서입니다. 우리가 이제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고 권리 분석의 시작과 끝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서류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임대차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조사 내용에 의하면 본건 현황 조사차 현장에 임하여 소유자를 면대한 바 상가 중 금정개발, 아까 확인됐죠. 상가 건물에서 금정개발이라는 이렇게 간판이 붙어 있는 거는 소유자가 운영을 하고 있고, 평청장어라는 간판이 붙어 있는 샵은 비어있다고 이렇게 진술합니다. 그래서 현장 답사 결과에서도 그 안에는 지금 비어있고 어떤 그 임차인이 임차 행위를 하는 흔적은 전혀 보이질 않았다. 이렇게 지금 판단이 됩니다. 자, 여기서 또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목록 삼의 을구 삼 번 지상권 설정 등기, 앞서 등기부 등본을 확인했던 그런 부분은 말소되지 않고 매수인이 인수함, 이렇게 지금 표기를 해놨습니다. 매수인이 인수한다. 아, 이거는 이제 말소 기준 권리보다 선순위에 있는 권리는 당연히 인수가 되죠. 그러나 이에 대해서 지상권자의 말소 동의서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육일 날 제출되었음. 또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그럼 이런 내용이 과연 어떻게 이 권리 분석을 해야 되느냐. 자, 요게 이제 문건 접수 내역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육일자에 지상권자 중구농협에서 지상권 말소 동의서가 제출됐다. 그렇다고 보면 지상권 말소 동의서가 제출되면 이 권리는 무조건 소멸되느냐. 자, 그 내용을 살펴보면 이 지상권 설정 등기는 근저당권의 담보적 효력 강화를 목적으로 한 설정된 권리입니다. 그래서 이 근저당의 효력 소멸 시 함께 소멸한다는 것이 법원 판례입니다. 그러므로 지상권 말소 동의서가 제출됐든 제출되지 않았든 간에 이 근저당의 효력이 소멸되면 소멸되는 권리다. 소멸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매수인이 인수하지 않는 권리다. 이렇게 분석되는데, 아, 우리가 이제 경매로 물건을 취득하게 되면 그러니까 법원에서 촉탁 등기에 의해서 등기를 내줍니다. 그래서 그 속에 있는 말소되는 권리는 말소시키고 인수되는 권리는 인수를 시키는 촉탁 등기에 의해서 등기를 이제 받는데, 이 물건은 공동 신청에 의해서 말소를 해야 됩니다. 이 지상권은 당연히 이제 말소 소멸이 된다고 해서 촉탁 등기에 의해서 소멸시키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우리가 등기는 공동신청주의죠. 그래서 공동신청에 의해서 말소를 되기 때문에 이것은 매수인이 향후에 요 권리를 말소시키기 위해서 농협과 협의를 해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 이제 비고란을 보니까 용지 취득 자격증명 요항, 앞서서 설명드렸던 내용이 표기가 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매각물건 명세서에 나와 있는 중요 내용을 이제 살펴봤습니다. 주택이나 상가에 임차인이 없어서 경도가 비교적 쉽다. 이렇게 지금 판단할 수가 있고요. 선순위 지상권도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말소되는 권리로 등기상 인수되는 권리가 없다. 깨끗한 물건이란 얘기죠.
에, 이 영종 신도시는 향후에 영종구 신설이 예상되고 또 여기 이제 무비자 입국 특례가 추진 중에 있죠. 그리고 파라다이스 카지노 복합시설 등 유락 관광단지와 테마파크 또 컨벤션 시설들이 꾸준하게 지금 조성되고 있습니다. 또 해동포청 시설도 지금 추진 중에 있고 연육도로 아주 기대되는 도로입니다. 이 지역의 발전을 앞당기고 부동산 가격을 상승시킬 요지가 충분한 아, 그런 교통망 확충, 아, 이러한 그 지역 발전의 획기적 계획들로 인해서 많은 부동산 상승 압력이 기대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아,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는 그런 지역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매수를 해서 향후 높은 시세 차익도 기대되고, 더더군 이 필지가 세 필지입니다. 각 필지별로 매각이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빠른 환금성도 기대되는 아주 투자 가치가 있는 그런 물건으로 판단이 됩니다. 지금까지 물건의 현황과 입지 분석, 또 등기상 권리 분석과 임차인과 소유자의 소유권에 대한 분석. 자, 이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은 현장 답사를 통해서 아, 지금까지 살펴본 입지 분석이라든지 물건의 현황이라든지 주변의 그 지리적 여건 등을 잘 살펴본 후에 인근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매매 시세도 확인해보고 대출이 필요한 분들은 대출 가능성 또 그 금액의 정도까지도 잘 살펴봐서 최종적으로 수익성 검토를 한 후에 좋은 가격으로 입찰해서 낙찰받기를 기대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